의견이 별로 있진 않고요. 많은 말씀을 좀 해주셔서 어쨌든 아무래도 법을 공부하다 보니까 이제 법 조문화된 것만 이제 막 볼 수밖에 없는데 그 이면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입장에서 많이 도움이 됐고요. 또 한수 변호사님 이제 아주 구체적으로 또 변호사님이시고 오랫동안 또 고민하셨던 것들 얘기해 주셨고 해서 그게 뭐 저도 이제 말씀하셨던 이런 것들을 좀 다 담고 싶은데 어쨌든 현재로서는 이제 출발점으로 해서 이제 법률 중심으로 갔는데 향후에는 이제 그런 부분까지 다 담아서 국회 차원에서 정말 또 이게 뭐 한 1, 2년 사이 금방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이런 흔히 말하는 이제 적폐라고 하는 게 그 수십 년 동안 쌓아져 왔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차근차근 이제 풀어가는 이제 그런 역할들을 좀 국회가 적극적으로 해야지, 사실은 헌법을 저는 고치는 것보다는 그렇게 국회가 제자리를 잡고 이제 아까 말씀 이제 주셨던 이런 이제 개별적인 법률 하나하나를 고쳐나가는 게 결국 헌법을 바로잡는 거고, 그 과정에서 이제 어떤 것들이 그러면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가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헌법에 담겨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말씀을 좀 다 모아서 잘 되기를 바라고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계속 더 공부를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. 참고로 저희 일정은 저희가 10월 29일에 유신 올레를 합니다. 또 그래서 이번에는 봉정동의 총소리에서 5.18까지 주제로 해서 저희 1년에 지난 봄에 한번 했고 6월 학기 35주년 때 한번 했고 올해가 이제 저희가 11월에는 3년 반의 활동에 대한 종합평가 워크숍을 합니다. 워크숍을 해서 앞으로 정리를 하고 자료집 보고서를 내고 그리고 결의안 통과에 대한 여부를 압박하고 그리고 좀 중장기 계획을 논의하는 자리를 저희가 가질 예정입니다. 저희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10년 각오로 시작한 일입니다. 그러니까 이건 뭐 지치지 않게 꾸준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오늘 2부 토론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아니, 뭐 얼마나 하시고 싶